멕시코에서 인사할 때는 키스하는 거예요. 진짜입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왜 멕시코에서 인사할 때는 키스할까요? 근데 여러분 생각하는 키스 아닙니다. 이거는 여기 하는 키스예요. 근데 이거 되게 재미있는 것인데 여기 키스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 사람들이 그냥 키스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서로 얼굴 이렇게 만지면 그냥 이 소리 할 거예요. 근데 진짜 키스 안 주고 있죠. 하지만은 사람들이 보통 그거 키스라고 할 수 있죠. 기- 인사 키스. 근데 아마도 이거 한국 사람들한테 조금 이상할 수도 있죠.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그냥 갑자기 길에서 어떤 사람 인사하면 그리고 그 사람한테 이렇게 뭐 하면 이상하죠. 여기도 여러 사람들이 그거 하는 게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가끔씩 그냥 이렇게 좀 멀리에서 인사하고 있지만 이거 젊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나이가 더 많은 사람들이 보통 그 키스 인사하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기도 오면 이제 인사 키스 할 수 있을까요? 댓글에서 알려주세요.